우리들 담아준 사진을 태워 하나둘 모아둔 기억을 지워 이만 일어나야 하는 걸 너무 잘 알고 있는데 그냥 주저앉고 마는지 쏟아지는 빗물은 난 치 앞도 못 보게 해. 쏟아지는 바람은 단 한 걸음도 못 가게 해. 와, 벼랑 끝에 늘 있는 듯이 무서워 떨고 있지만 나는 두 손을 모은 내 기도는 하나뿐이야. 돌아와. <clears throat> 이제는 눈물도 나오지 않아. 이먹일 힘마저 없는 것 같아. 이 우리 이별이 우리 아닌 걸 너무 잘 알고 있는데 내일 다 깨어나길 비는지 쏟아지는 빗물은 날 한치 앞도 못 보게 해. 쏟아치는 바람은 단 한 걸음도 못 가게 해. 어. 싸움 끝에 너 있는 듯이 무서워 떨고 있지만 늙은 두 손을 모은 너의 기도는 하나뿐이야. 세상의 웃음도 늙은 상처들도 널 미워하는데 내 태우고 내 얼굴을 지워도 널 될 수 없나 봐. 사랑하면 눈은 지업도 못 보게 해. 몰아치는 바람은 이게 한 걸음도 못 가게 해. 어. 그 끝에 서 있는 듯이 무서워 떨고 있지만 작은 두 손을 모은 자기도는 하나뿐이야. 돌아와.